믿지 않는 사람들 입장에서야 천국과 지옥이 없으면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죽었는데 천국도 없고 지옥도 없어요. 그러면 다 본전이잖아요. 다행스럽게 죽었는데 천국과 지옥도 없으면 예수 믿지 않았던 사람들 얼마나 다행이라고 생각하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만에 하나라도 천국과 지옥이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확률로 따지면 있거나 없거나, 단순히 생각하면 있거나 없거나 둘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뭐 굳이 좀 비약을 하면 확률은 50대 50입니다. 여러분, 이 정도 확률이면 엄청난 겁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사람이 죽는 것은 100%의 확률입니다. 그러면 이 정도의 확률이라면요, 만약에 로또가 이 정도의 확률이면 저는 로또 살 겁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50대 50, 죽는 것은 100%, 그러면 다 합쳐도 그냥 쉽게 수학적으로만 계산해도 75%인데, 하물며 내 영혼의 문제가 달린 이 문제라면, 확률이 이 정도라면 여러분 당연히 준비해야 됩니다. 말씀드립니다. 내가 죽지 않을 자신이 있는 분은 준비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안 죽으니까. 죽지 않으면 천국과 지옥으로 나뉘어질 이유가 없으니까. 죽지 않을 수 있으면 천국과 지옥 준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면 반드시 죽음 이전에 우리는 천국과 지옥을 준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절대 지옥 가서는 안 되고 우리 모두 다 천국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서는 지옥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천국에 가기를 원하시는 것이 목적이지 지옥 보내시는 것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지옥에 대해서는 설명을 그렇게 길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옥을 직접 만드셨기 때문에 그 지옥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그곳에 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오늘 본문을 보면 본문에서도 이 지옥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만 가지고도 지옥이 어떤 곳인지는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24절을 보니까 이 부자가 죽어서 딱 깨어나 보니까 지옥이었어요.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너무 불꽃이라고 했는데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눈을 탁 얼떨결에 들어서 보니까 저 천국에 아브라함이 있는데 그 아브라함 옆에 자기 집 대문에서 부시러기 음식 찌꺼기 주워 먹었던 그 나사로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브라함에게 부탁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요, 그 나사로를 시켜서 손끝에다가 물을 좀 찍어서 내 혀에다 떨겨주십시오. 내가 이 불꽃 중에서 너무 괴롭습니다. 여러분, 손끝에다 물 찍어가지고 떨겨봤자 몇 방울 떨기겠어요? 이렇게 한 손바닥으로 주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여러분, 그 몇 방울의 물이 절실하게 필요한 곳이 지옥입니다. 한마디로 지옥이 얼마나 고통이 큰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얘기지요.